Hello? hello 아 중국인인 거 같은데 you you where are you from 어 요我是中国人 아요 중국어라 아니 한국어라 너는 한국어다만 야야야 can you speak english 니 맨티는 중국어만 니는 뭐 티는 좋아만 예 패드방 거 아니야 <laughs> Yo, uh, what? One more time. One more. One more time. Say. Can you hear Chinese? Can you hear Chinese? I'm a beginner. Can you hear Chinese? i a beginner. Engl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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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English, please. Speak English. Nice to meet you. No. Oh, one e more. Uh, one more time. Let's go. Listen. 헤이헤이 넘버쓰리 홀리 갓 데엠 노노 팔로우 미 오케오케 이이 렛츠고 부트캠프 부트캠프? 음옴메 내가 보기엔 이거 지금 우리 잘못 걸린 거같아어 이러다가 우리 어. 내가 보기엔 우리 어, 지금 감염될 수 있어 크... 어 지금 큰일 났어 지금 내가 보기엔 지금 좀 많이 큰일 난거같아 이 정도면은 기가 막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h, 어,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어, 안녕하세요. 예예 예. 예, 예. <laughs> you don't s p e a k i n English? n u m bro. e d o not s p e a k i n English? Hey, hey. Hey, talk to me. 아, <laughs> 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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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오매야난 여기까지인가봐. 어? 어? 잡았는데 한 마리. 오매야너 쪽으로 기어가고 있어 지금. 어, 알았어. 어? 우리 지금 우리 다문화 인종에서 우리 서로 말이 통해야 되는데 잉글리시 해달래니까 잉글리시 안 해주니까 답이 없어 지금. 어, 오매야이 픽에서. 아! <laughs> <laughs> 떨렸다. <laughs> 너는, <싶다. 웃음> 너는 왜 그렇게 됐냐? 우리에게 3번 픽이 있어. 그렇 헤이 넘버 3. 헤이 넘버 3. 프렌즈. 숨겨줘. 너 여기 여기 오픈 더 도어. 오픈 더 도어. 헤이 넘버 3. 유어 하우스. 오픈 더 도어. 마이 시크 베리 베리 시크. 헤이 헤이. 터치 터치 터치. Hey, touch me! Open the door! Touch me! Hey, oh. hey! Oh, hey, we, we fast! Hey, hey. Oh, hey, hey! Hey, hey, hey! I'm f r I'm f o r c e I'm f o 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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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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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소, 救命,救命,救 주마우. 来过来过来进나进来 뭐라는 거야 이씨. 그러니까. 아니 말좀말아듣게 달라고 이씨. 스피킹 이글리시. 얘 몸매 이게 진짜 인간극장 아닌가? 아이 우리, 보면, 은 그래도, 아, 사장님, 어스텔입니다. 이거, 이, 러신 분은 말 통하잖아, 이제. 그치. 그때, 우리 지금, <laughs> 말도 안 통하고지. 이게 뭐야, 이거. 아이고, 뭐, 이렇게 많이 줬어요 아마도, 이거. <laughs> <그거> 이거 했으면 됐는데. <laughs> 지금 큰일 난것 같아. 뿌연도 나 구경 중이라는데. Let's go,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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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Yeah, move, move, move. Oh, oh holy oh, shit, holy shit. Okay, let's go, let's go. Come on. Hey, number six, you're disgusting. You know? 아이 새끼 다 먹었어. 뭐야, 형 체력 회복할 게 없어. 저 뗐어. Let's go. let's go, come 츠 n 위 go, let's go, we go. 우리 바로 간다 우 t 건드려? t w 아 a t i 야 it? What is it? What i 내가 체력이 없어. 어떡하냐? 여기, 여기 사람 붙어서요! 어 여기 2층에 사람 있어요, 여기. 어디야? 여기 2층에 사람 있어요. 그, 그 집이요? 예. 모르겠는데? 바깥에 1층에도 있을 수도 있어요. 폭 가는 소리가 나는데? <laughs> 아이 지금 큰났다게 지금 지금 났다게 여기 미안해요. 이게 <laughs> 최대한 빨리 갈게기기 자가 자가 도망가자 도망가자. 옴야너형 믿지? 내가 도망을 할 거거든. 이 어. F 키가 안 먹냐? 다가마 다가마. 됐다. 몸매야 어? 가다이. 야, 기다려. 기다 좀 내. 기다 좀썰야 기다이! 아줄게 야, 기다려. 야, 기다려. 야, 기다려. 야, 야 자전거. 그자전거 소리 나는데. 야, 자전거 타고 와 있지. 도망가고. 다가마 다가마 다가마. 야, 자... 야 몸매 자전거 타고 도망갔어. 저 나출었다. 너네 도망갔어. 지금 찾은 것하고. 미쳤네. 어. 레츠고, 레츠고. 레츠고. 어. 오케오케 다스켓 때 그래. 다. 어. 오, 노노노노 노. 웨이어 어. 어어 어. 홀리 쉣. 유어 퍼펙트. 레츠고, 레츠고. 레츠고. 기다려, 기 야, 어 어디 어디 핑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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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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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이, 헤 이, 넘 이, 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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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루루루루조 와인 n d down. 1999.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근데 이쪽이 아니잖아. 저쪽이잖아. 야, 저뭐닉네 스페셜 스타일 뭐야또 있었어? 야, 근데 뭔배 이거 합리적 의심이긴 한데. 이핵 아니냐. 말할 거요 말할 거요 어떻게 생각하냐? 예예. Oh, no, good. You, good yeah, yeah. you you good friend. Wow, handsome guy. 무슨 뜻인지 몰라, 개소요. 어. 어. 따거, 따거. 따거, 따거. Oh, 따거, 따거. 어. 어. 어, 이거 따고 따고. 따고 따고. 어, 따고 따고. 형님이라고 했지. 형님, <laughs> 형님. 어, 형, 님 쳇쳇. 어 쉿쉿. <laughs> 존나 웃기네. 쉿쉿. <쉐쉐. 웃음> 야, 내 자전거 저기 멀쩡해 인데 야, 몸매 우리 자전거 타고 가자. 야, 자전거 안돼 더이 걸랑? 어, 맞아. 어. 야, 이거 사번에 잘. 비상 호출도 있어. 야, 사번 자전는거 좆다. 어? 어? 어, 안 되는데. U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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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hey friend come on you let's go fly. we can fly okay tick Okay, okay follow me follow me 헤이 헤이 넘버쓰잇 유노 강남 스타잇? 유노 you know, 강남 스타잇? 워틴 어, 부동 워틴 어, 부동 팀, 팀 부동? 네, 팀 부동 야, 뭐, 뭐, 팀 부동이 뭐냐? 몰라. 땅, 땅, 땅 아, 유, 유노 어, 차이나, 차이나 유노 띵띵땅땅땅 유 노? 아, 그거는, 그건 베트남이고요 어, 그건 베트남 거잖아 야 그거 있잖냐 前方요렁요렁요렁요렁요렁요렁야 그거 그거 있잖냐 어그님 어. 님몰, 님몰 캐시가 그 노래 튼거 막 독수리 나오고 으응 냥냥냥냥 맘만서 그거? 중 중국거 아니냐 그어 <laughs> <laughs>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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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前方 요렁 前方 요렁 前방뒤 그러니까 코 보급, 보급? 보급? 보급 어디? Oh! Oh! This 레스고 Flare gun! 어 e t s go to the river, the river. l e t 어어? o t 어? the river, the 어어? 저기 저기 우리 정말 갔던데. 어, 저공비저공비내 어, 자리해줄게. <laughs> 나 차터 갈게 안 되겠다. 어, 괜찮아. 어, 어 뭐야 3번 넘버 쓰어 넘버 쓰리 넘버 쓰리. 나니. 에 따거. 아 지금 추방된 거 같은데 내 생각에. 내가 보기에는 보면 내겠죠 이게 핵 핵이 의심이 살짝 된다 할까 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 그때 그 우리 그때 그 중국인한테 그 초대 테러 당했을 때 생각나니? 어. 어. 그그 그 이런 중한명 아니야? 알고 보니까. 그럴 수도 있어. 어. 지금 보급 떨어지는데. 야! 야나 왔어! 나 왔어! 형님! <laughs> 우리 차를 지키고 있을게! 그래그래그래그래! Nothing, t h i n I do r i g h I wanna let it r a i t now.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따 가면서 뿌연 누나한테 전화해봐야겠다. 얼마나 죽어가는지. 재밌겠는데? Dangerous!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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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dangerous! So dangerous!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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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ping... Oh fucking enemy! I don't want to do right now I can feel it I can feel it Oh, it was a spot! 내가 보급 한번좀 위험한, 네, 보급 좀한번 붙어볼게. 위험한데, 그거 플레어 보급인데? <laughs> 알고 있어. 이제 진정한 남자들은 그거 쫄지 않잖아, 우리. 어... 근데 좀 쫄아야 될것 같네. 이거 언덕배기 에떨줄 알았는데, 언덕배기가 아니네. 여기에 있었고. 모르겠다. 내 밑으로 한번 내려가가지고, 내려가면 안 보이니까 한번 가볼게. 어리다고 놀리지 씨. 말아요. 왔어 왔어. 어, 자전거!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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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먹었다! 아, 피고, 해 어. 어? 야, 너무. 어! <laughs> 야 몸매야 나 죽이네 아까 마이크 안되는데 어짱어 무슨... 그치 아닌거 같은데 <laughs> 야 저기 왜 소리가 안나나 했더니만 다 자전거로 이동하는데 <laughs> 따릉이의 민족이었어 따릉이의 민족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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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복수 성공 노노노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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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밑에있을 밑에, 밑에, 밑에. 어, 밑에 거야 아마 <laughs> <laughs> 이안데 옆에 왔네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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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뭐, 다컷이야? <laughs> 왜나가 아, 진짜 웃었네. 에, 뭔 몸매 근데 내가 요번에 올린 거 러시아와 그멕시코에 만난 바니? 아, 어, 봤어. 존대 어? <laughs> <정말> 웃겨. 아, 유 러시아? 어. <laughs> 그리고 내가 그거 올렸잖아. 너랑 이제 그 마이크 그 팀킬 나온 거 그거 이제 내가 쇼츠 만들어서 올렸잖아. 그컷 편집해서. 그 만드는데 그치. 존나 힘든 줄 알았다. 어느 부분에서 잘라야 될지 모르겠어. 존나 웃겨가지고 전부다. 아 정말 이거 길리셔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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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o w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노 이거? 형, 이거 1등 할수 있을까요? 이거? 나할수 있잖아. 아 이거 솔커드 가능하죠? 너 귀신 잡는 해병대 갈 거면서 뭘 그래? 그치 <laughs> 근데 내가 보기엔 진짜 3번은 좀 핵이 맞지 않을까 싶다 근데 방금도 음, 그 4번도 보면은 뭔가 얘네들이 사실 ESP를 갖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위치를 어떻게 알지? 소리가 안 나는데 뭔가 말이 이상하지 않니? 어아그 그러니까 북캠에서가 좀 이상했는데 뭐. 그니까 러부캠에서 위치를 다 알고 있다가막 갑자기 <laughs> 갑자기 뭐왜 이런 미이 타더니 뭐어 뭔데 뭐... 어. <laughs> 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머리 에 네? 뭐야 그러면은 네, 저... 너 어제 여친이랑 배우 하라고 피시방 간 거야 그렇죠 근데 거기서 나한테 배우 같이 하자고 한 거였으면 나 같이 껴가지고 하라고 했던 거야 아 아니야 아니. 그 그때는 없었어 그때 이제 그 학교 왔었어 열아신 어. <laughs> 아직 있네 아, 이 자리가 너무 애매한데나 <laughs> 내일 <laughs> 학교도 가야 되는데. 진짜 바쁘네. 야 점막 그로즈한데 2마리인데? 2마리인데 <laughs> <laughs> 어, 어, 어. 야 근데 3번 프로필사진 뭐냐? <웃음> <웃음> 3번 프로필사진 뭐 <laughs> <laughs>